예, 제가 고추 심어서 점적호스 깔아가지고 물 줄 때 사용하려고 물탱크 세 개 가져왔습니다. 요 삼 톤짜리 두 개, 그 다음에 이 톤짜리 하나 가져왔습니다. 그리고 물탱크 바로 옆에 그 전봇대를 하나 세웠습니다. 여기서 전기를 끌어당겨 가지고 펌프로 밀어주려고 합니다. 어, 여기는 어, 석회를 넣어 가지고 한번 갈았습니다. 어, 다른 거는 하나도 안 넣고 석회만 넣었습니다. 석회만 넣어 가지고 내일 비 온다고 하니까 비 오기 전에 미리 한번 갈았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이제 두둑 덮을 때, 두둑 덮을 때는 그, 어, 다른 비료하고 코리아 아그로에서 그 추천하는 그 비료를 어, 제가 넣을 생각입니다. 비용은 조금 비싼데 비료가 좋다고 하니까 고추 넣을, 어, 심을 때 한번 사용을 해볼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여기가 지금 가로가 한 십 미터 아닙니다. 한 구 미터 정도 되겠네요. 구 미터 정도 되고 길이가 사십 미터, 사십 미터는 넘습니다. 사십오 미터 정도 될 겁니다. 이 논하고 요 밑에 요렇게 길게 되어 있는 요, 요 논하고 이 논하고 세 군데 고추를 심을 겁니다. 석회를 좀 흩어 가지고 요 밑에는 아직 갈지 않았습니다. 여기는 절반만 갈아 놓고 비온 뒤에 가려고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오늘 갈았고, 호수를, 호수를 저기서 빼가지고 요렇게 해가지고, 어, 요렇게 호수를 넣어가지고 이렇게 점적읍을 깔려고 합니다. 그리고 저 밑에는 호수를 다시 저 밑으로 길 옆으로 이렇게 농수로로 옆으로 해서 져서 두 줄로 고추 두 줄 심을 거니까 쭉 이렇게 터널 고추를 할 거니까 그렇게, 어, 계획을 잡고 있습니다. 뭘 하나 하려고 해도 참 일이 많습니다. 신경 쓸 게 많고, 어, 터널 고추 심는다, 뭐 이렇게 점적 호수를 깐다 이렇게 생각하고 하니까 이것저것 준비할 것도 많고 돈도 들어가고 그렇습니다. 그냥 일반 뭐 노지에서 키우는 것처럼 그렇게 하면 뭐 고추 정식하기 전에 한 보름 전에, 전에나 이렇게 덮어 가지고 비닐 덮어 가지고 그냥 심으면 되는데, <laughs> 점접하고 터널 고추로 하려, 하려고 하니까 이리저리 신경이 쓰이고 그렇습니다. 요 밑에 다이는 이제 나중에 <clears throat> 집에 팔레트 갖다 놓은 게 있으니까 팔레트 깔아 가지고 요 뭐지? 어, 요 스티로폴 두꺼운 거 제가 공사장에서 싸게 저 사왔습니다. 그래가지고 밑에다 깔면 깔아 가지고 물탱크 얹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하나씩 하나씩 한번 어, 준비를 해가지고 최선을 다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한번 관심 있게 예, 봐주시고 <clears throat> 좋아요 많이 눌러 주십시오. 어, 다른 사람들도 또 영상을 볼 수 있도록 좋아요 눌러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안전운전 하십시오. 축복합니다.